불가리 VIP 선물들 언박싱. 이거 VIP 선물은요, 새해 선물. 불가리 새해 선물로 이렇게 불가리에서 챙겨주셨어요.
조금 늦었긴 했지만은
자, 이렇게 불가리가 지금 A스타가 돼 있죠?
8 point star.
이게 로마는 하나로 통한다. 로마의 모든 길은 뭐 하나로 통한다나? 뭐 그런 의미로 하대요. 불가리가 이태리 브랜드잖아요.
약간 햇박스 느낌의.
네. 자, 이거는 불가리는 항상 이렇게 CU의 편지가 이렇게 딱 들어있어요. 짜자잔. 토끼 팝업북 스타일로. 자, 열어보겠습니다. 자, 조심조심. 와, 금토끼.
금토끼.
금 나와라, 얍.
이거는 되게 엄청나게 커다란 금토끼.
이게 너무 예쁘지 않아?
찻잔.
찻잔이, 제발 깨지 마.
깨지마, 제발 깨지마. 그렇게 여는 게 아니라니까?
아까 요거, A스타를 여는 건가 보다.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짜자잔. 아!
조그만한 찻잔들이 또 있지롱.
오야, 잘 안 빠진다.
제발 조심해.
제발 조심해.
오케이.
아, 여기 금칠돼 있네.
그렇지.
식기세척기에 돌릴 수가 없다. 다 벗겨지거든. <laughs>
이거는 약간 장식품으로, 약간 전시용으로 사용해.
진짜 이쁘다. 불가리 예쁜 선물 감사합니다. 새해 선물 언박싱이었습니다.
그라데이션이 예뻐요.
이번에는 무슨 선물일까? 우와! 진짜 무거워. 뭘 것 같아?
사진.
사진?
왜 이렇게 넓적한 거? 어?
두두두.
근데 왜 이렇게 커다란 박스 안에 조그만한 게.
짜잔, 뭐게요?
스카프?
스카프.
이렇게.
불가리 스카프.
예쁘다. 아, 옷까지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스튜어디스 같아. 근데 그 정도 무게면은 안에 또 있겠지, 당연히.
안에 또 있죠. 열려라 참깨 명품 책자.
오, 스타일리스트 파니 엄청나게 좋아하는 거.
<laughs> 맞아. 불가리 에덴 컬렉션 하이주얼리 명품 책자가 요 안에 들어있어요. 스타일리스트 판이 이런 거 책자 되게 좋아하거든. 스타일리스트 판을 위한 선물이에요. 짜잔! 이거 연말 선물에 받았던.
아니, 연말 선물 지금 개봉하는 거야?
와서 요즘에
이게 보통 연말 선물 특징은 남색이고 새해 선물은 보통은 빨강색이다. 이잖아.
연말 선물은 뭐가 나오죠 보통?
캔들.
캔들. 캔들 가능성 아주 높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되어 있어?
이 모양 아닌데, 요 모양인데. 야, 예쁘게 세팅.
다시 세팅을 좀. 이건 ornament 스타일의 캔들이고.
너무 예뻐서 이 자체의 진열 가치가 너무 높지 않다?
이거는 안 쓰고 싶어. 너무 예뻐.
안 쓰고 싶어.
이거 그냥 진열을.
없다.
향, 그냥 냄새가 나쁜 것도 아니고 그냥 무향이야.
<laughs> 무향.
없을무.
<laughs> 없을무. 어쨌든 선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가리 VIP 등급에서 가장 높은 등급은 루비 등급, 그 바로 밑에가 에메랄드 등급이고요. 그 외에 무슨 등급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전에는 불가리 등급이 얼마 이상 되면 등급이라고 했지만 이제는 2년마다 불가리 등급이 개편이 된다고 해요. 정확한 기준은 아직 공개가 안 돼서 고울도 잘은 모르겠지만요. 좀 더 고객들에게 더 좋은 혜택을 주고자 불가리 측도 많이 노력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여러 가지 선물 주셔서 감사하고요. 불가리 사랑합니다.
불가리 사랑합니다.